하두리 감성.
몇 년 전이야. 이제 안 해도
배고파요. 베이글 먹고 싶어요. 스타벅스 그 치즈 베이글인가? 그거에다 아메리카노.
你好。我的 브이로그. 제가 잘 쓸게요.
진짜 브이로그?
네.
언제 올라옵니까?
한지 꽤 좀 됐는데 올린 지는 얼마 안 됐어요.
응.
괜찮은 것 같아요?
응.
파마 잘한 것 같아요. 모발 이식을 하실 때 심은 머리가 곱슬로 자라는 <laughs> 파마 잘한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야, 제가 바로 구하나 미
이게 무슨 브이로그? 브이로그입니까?
중국밥.
맛있다.
맛있어?
그지?
닭발이네.
닭발인데 튀김가루가 약간 좀 쫀득한 느낌.
되게 맛있다.
그 매울걸?
개존맛.
그지? 그러니까. 그냥 왕.
아빠 밥은 아예 안 먹어?
먹었지?
근데 아빠 여기서 새우치킨이 제일 맛있대.
어딨어? 다음에 새우치킨만 사자. 이 새우치킨 얼마 안 하네.
봐봐.
새우치킨 아빠 새우도 좋아하는데.
솔직히 여기가 더 싸다.
아빠 새우도 좋아하는데.
새우.
새우.
새우치킨. 해봐.
새우치킨.
아빠 새우라고 했어.
새우치킨.
뭐야, 생맥주 파네. 이런.
이런. 다시 필름을 돌릴까?